나스닥은 급등으로 출발했으나 장 막판에 보합으로 마감했습니다. 골드만삭스와 블랙록은 괜찮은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비트코인이 최근 급등했습니다. 저는 이번에도 미리 매수했습니다. 트럼프 피격 이후 시나리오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TQ는 0.74% 상승으로 마감했습니다. 속슬은 0.3% 상승입니다. 테슬라는 1.78% 상승입니다. 트럼프 테마주처럼 상승했으나 오히려 차익 실현이 된 모습입니다. 제 포트는 150만원 정도 상승했습니다. 전체 퍼센티지로는 0.93% 상승입니다. 여전히 TQ 비중이 70% 가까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최근 비트코인은 계속된 급락이 있었고 지금은 트럼프의 피격으로 인해 비트코인이 급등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현재도 계속해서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비트코인 계좌 수익률은 60% 가까이 됩니다. 비트코인의 개수가 늘었습니다. 저번 달과 이번 달 계속 분할 매수를 진행했습니다. 현재 보유하고 있는 비트코인 개수는 1.0324개입니다. 한계를 이미 넘었지만 좋은 매수 타이밍이라고 생각하여 매수를 진행했습니다. 매수 타이밍 공개합니다. 제 주요 매수는 작년 6월과 올해 초입니다. 매우 저점에서 계속 매수를 진행했었습니다. 올해 주요 매수 타이밍은 약 2주 전입니다. 55K 부근에서 매수를 진행했습니다. 가장 최근 매수 타이밍은 비트코인이 급락하는 7월 5일입니다. 비트코인 55.8K에서 100만원 정도 추가 매수를 진행했습니다. 아레스 비트코인 멤버십 카톡방에도 매수 타이밍을 미리 계획하고 매수했습니다. 이번 매수 타이밍은 정말 수도 없이 제가 말씀드렸던 부근이었습니다. 저는 54K view를 수도 없이 말씀을 드려왔고 50K까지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아레스 비트코인 멤버십 카톡방에서 계속 말씀드렸죠. 결국 54K를 뚫고 53.5K에서 최저점을 찍고 올라갔습니다. 업비트 7,700만원이 최저점이었습니다. 비트코인은 항상 차트상 맞아떨어진다기보다 더 깊은 변동성으로 위아래로 심하게 움직입니다. 제가 이미 비트코인이 한계가 넘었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사는 이유는 금과 같이 움직이는 안전자산화를 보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비트코인은 오히려 나스닥보다 금과 같이 움직이는 형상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미국 국채의 움직임과 반대가 됩니다. 결국 국채 수요가 많아지면 안전자산 수요가 많아진다는 것이고 금과 같이 오른다는 것은 비트코인이 안전자산으로서 자리를 잡아간다는 것이죠. 현재 풀린 유동성을 계산해 볼 때 마지막 사이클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여기에 탑승을 무조건 해야 합니다. 트럼프 대선 후보는 역사적인 사진을 만들어냈습니다. 뒤로 펄럭이는 성조기와 함께 피가 흐르며 주먹을 불끈 쥔 그의 의지는 어쩌면 신이 도와주고 있다는 생각마저 들게 합니다. 트럼프는 친 비트코인입니다. 비트코인을 계속해서 옹호해왔고 지금도 옹호하고 있습니다. 정치 경제학이 굉장히 중요한 이유입니다. 트럼프는 또한 39살 밴스 상원의원을 부통령 후보로 픽했습니다. 매우 파격적인 행보인데 이에 비트코인이 또 급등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미국 부통령 후보가 25만 불 이상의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의 긍정적인 대통령과 소유하고 있는 부통령이라면 비트코인의 앞으로 경로는 굉장히 긍정적입니다. 트럼프의 피격 이후 미국 전역은 빨간 물결로 흐르고 있습니다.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는 것은 기정사실로 보입니다.
총을 4발이나 맞고 응급실에서 농담을 던진 레이건의 경우에도 피격 후에 미국을 빨간 물결로 물들였던 적이 있습니다. 저는 그동안 말씀드리지 않았지만 오랫동안 트럼프 당선 시나리오를 그리고 있었습니다. 트럼프가 대선 공약으로 중국에 막대한 관세를 매기겠다고 얘기하고 인플레이션 재가속화에 대한 뉴스를 쏟아내지만 실상은 오히려 반대입니다. 트럼프 집권 시기 동안 나스닥은 미친 듯한 성장을 이뤄냈습니다. 인플레를 만들어낸 것은 민주당입니다. 트럼프는 나스닥에 미친 성장을 만들어냈죠. 나스닥이 폭등한 이유는 트럼프가 법인세를 인하했기 때문입니다. 트럼프는 친기업입니다. 그도 기업가 출신이기도 합니다. 법인세 인하가 주가 폭등의 트리거가 되어왔고 앞으로도 그럴 것입니다. 지금 대선에서도 법인세를 인하한다는 공약을 강력하게 어필하고 있습니다. 현행 법인세는 22%입니다. 민주당 집권 시 26%까지 올라가고 이는 주가 폭락입니다. 트럼프 집권 시에는 20% 혹은 그 이상 내릴 계획입니다. 법인세가 중요한 이유는 2%를 인하하면 S&P 수익률이 8에서 10%까지 증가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당연히 주가에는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트럼프가 당선되는 것이 미국 주식과 비트코인, 달러에 유리합니다. 그의 보수적인 Make America Great Again이라는 슬로건은 특히나 달러를 더 강하게 만들 겁니다. 세기의 사진이 나왔습니다. 자신이 만든 불법 이민자 통계를 보려고 고개를 돌렸다가 총알이 귀를 스치기만 했죠. 어쩌면 신이 그를 돕고 있다는 생각마저 듭니다. 결국 모두 제가 생각하고 있던 시나리오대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앞으로 매수 타이밍도 함께 하시죠. 비트코인은 9천만 원을 넘었고 더 급등할 것입니다. 좋은 자산을 소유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목숨 걸고 레버리지와 테슬라, 비트코인 투자하는 아레스 미국 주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